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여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여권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고 여권에 들어가는 내용도 함께 알아볼 건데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여권을 만들러 출발해 볼까요? 먼저 여권이란 외국을 여행하고자 하는 자가 발급받는 증명 서류입니다. 외국에 여행할 수 있는 자격을 증명하는 서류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해외로 여행을 갈 때 미국, 프랑스, 중국, 일본 등 다양한 외국 여행을 나갈 때 그것을 증명하는 서류가 여권입니다. 여권이 없이는 다른 나라를 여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다른 나라를 여행할 때 이 여권이 꼭 필요하겠죠. 그럼 여권은 어떻게 발급될까요? 우리나라에서 여권은 외교부 장관이 발급합니다. 국내에서는 시, 군, 구에서 그 여권 발급을 대행하고 있는데요. 여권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일반 여권, 관용 여권, 외교관 여권이 있으며 이는 다시 각각 1회에 한하여 외국 여행을 할 수 있는 단수 여권. 이건 한 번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유효기간 만료일까지 횟수에 제한 없이 외국 여행을 할 수 있는 복수 여권으로 구분된다. 일반 여권, 관용 여권, 외교관 여권으로 구분할 수도 있고요. 또 단수 여권과 복수 여권으로 구분할 수가 있네요. 우리 친구들이 그림과 같이 여권에 일반 여권은 초록색, 관용 여권은 자주색, 빨간색 빛이 나죠. 그리고 외교관 여권은 파란색 빛이 나는 그런 여권이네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여권은 초록 색깔, 일반 여권이겠죠. 자, 옛날에도 여권이 있었다고 해요. 1897년에 여권은 이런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04년에는 이러한 여권이었다고 하네요. 지금과는 다른 모습이지만 도장도 찍혀 있고 그 사람을 증명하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내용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여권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선생님이 제공한 여권을 우리 친구들이 아래와 같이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권에 자신의 이름을 또박또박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자, 선생님도 홍길동 이렇게 이름을 썼습니다. 친구들은 홍길동이라고 쓰면 안 돼요. 친구들의 이름을 또박또박 한번 써보세요. 자, 이름을 다 썼다면 다음 내용을 소리내어 한번 읽어봅시다. 대한민국 국민인 이 여권 소지인이 아무 지장 없이 통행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편의 및 보호를 베풀어 주실 것을 관계자 여러분께 요청합니다. 다른 나라에 여행할 때도 이 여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편의와 보호를 해달라는 이 부탁 요청이 써있네요. 자, 그리고 소지인 서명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 자신의 사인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이 사인은 들쑥날쑥 바뀌면 안 되고요. 되도록이면 친구들이 사인을 하는 사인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선생님도 홍길동 이렇게 사인을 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는 여권의 이제 구성 요소가 이제 나와 있는데요. 이름, 그리고 성별, 국적, 생년월일과 사진이 필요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 내용들을 한번 해볼 텐데 여권에 사진이 없다면 우리 친구들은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자신의 얼굴을 한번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이름은 자신의 영어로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자, 선생님도 영어로 홍, H-O-N-G, 이름 길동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성별도 써볼 텐데요. 성별은 네, 선생님은 남자니까 맨 이렇게 썼고요. 국적은 자신이 살고 있는 나라를 영어로 쓰면 됩니다. 선생님은 한국, 코리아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생년월일은 자신의 생년월일, 태어난 연도 1962년 4월 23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썼다면 이제 그 뒷장에 사증이라는 게 있어요. 사증이란 외국인에 대한 출입국 허가의 증명을 말하는데요. 이 사증에 도장이 찍힐 거예요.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사증에 그 나라에 여행해도 된다는 허가 도장을 찍어주는데요. 이 도장이 있으면 아, 이 나라를 출입해도 괜찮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친구들이 여기 사증에 이제 친구들이 선생님이 제공한 다양한 나라들의 도장을 선생님이 올려놨어요. 그 도장을 직접 오려서 한번 붙여보도록 합니다. 친구들이 어느 나라 가고 싶은지, 아, 미국의 그 도장은 이렇게 생겼군요. 또 멕시코, 오, 그리고 런던, 파리 이렇게 다 있네요. 자, 이런 것들을 한번 붙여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여권까지 만들었다면 이제 탑승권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탑승권의 이름하고 탑승 시각, 그리고 도착지를 한번 우리 친구들이 적어보도록 합니다. 도착지는 가고 싶은 나라를 직접 한번 써보세요. 선생님은 네덜란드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도착지에 네덜란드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이 화면을 멈추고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그렇게 썼다면 우리 친구들 여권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 세계의 다양한 여행지를 한번 떠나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관심 있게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만나요.